봐주세요. 여기 봐주세요. 네, 감사합니다.
네, 고맙습니다.
네, <laughs> 안녕하세요.
아, 예, 안녕하세요. 예.
반갑습니다. 네, 오늘 오신 일이 어떤 걸로 오셨나? <laughs>
아, 이게 또 이렇게 너무 감사하게도 월드스타 연예 대상에서 아이고 대중가요 부문 스타상 주셔가지고요.
네.
영광스럽게도 이렇게 잘 받았고요. 또 더욱더 열심히 하라는 의미로 생각하고 앞으로 꼭 지켜봐 주시고 응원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네. 네. 그러면은 많은 팬분들에게 네, 따뜻한 말 한마디 부탁드리겠습니다.
<laughs> 네. 예, 지금 코로나19 때문에 말도 못하게 힘든 상황이잖아요. 그리고 심지어 이렇게 다 함께 소통할 수 있는 이 연예대상이 됐으면 더 좋았을 텐데, 이마저도 참 안타까운 이 상황이 저도 참 속상합니다. 그래서 이런 힘든 때에 더 많이 힘과 용기를 가지셨으면 좋겠고요. 또 저 윤수현, 그리고 제 노래와 힘과 용기를 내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네, <laughs> 감사합니다.
축하드립니다. <laughs>